공자의 가르침. 유익한 벗이 셋이 있고 해로운 벗이 셋이 있다. 정직한 이와 신이 있는 이와 견문이 많은 이와 벗하면 유익하다. 그러나 위선적인 이와 아첨하는 이와 말을 잘 둘러대는 이와 사귀면 해롭다. 사람의 마음. 무릇 사람의 마음은 험하기가 산천보다 더하고 사람의 마음을 아는 것은 하늘보다 더 어려운 것이니라. 하늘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과 아침, 저녁의 구별이 있지만 사람은 꾸미는 얼굴과 깊은 감정 때문에 알기가 어렵다. 외모는 진실한 듯 하면서도 마음은 교활한 사람이 있고 겉은 어른다운 듯 하면서도 속은 못된 사람이 있다. 겉은 원만한 듯 하면서도 속은 강직한 사람이 있고 겉은 건실한 듯 하면서도 속은 나태한 사람이 있다. 또한 겉은 너그러운 듯 하면서도 속은 조급한 사람이 있다. 그러므로 군자는 사람을 쓸 때 먼 곳에 심부름을 시켜 그 충성을 보고 가까이 두고 서서 그 공경을 보며 번거로운 일을 시켜 그 재능을 보고 뜻밖의 질문을 던져 그 지혜를 보며 급한 약속을 하여 그 신용을 보고 재물을 맡겨 그 어둠을 보며 위급한 일을 알려 그 절개를 보고 술에 취하게 하여 그 절도를 보며 남녀를 섞여 있게 하여 그 이성에 대한 자세를 보아야 한다. 이마저 어렵다면 먼저 그 사람이 행하는 바를 잘 보고 이에 그렇게 하는 까닭이나 이유를 잘 살피며 그 사람이 편안해하는 것을 꼼꼼히 들여다본다면 사람들이 어찌 그 자신을 숨기겠는가. 모든 사람이 그를 좋아하더라도 반드시 살피고 모든 사람이 그를 미워하더라도 반드시 살펴야 한다. 진정한 군자는 이미 유능하면서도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묻고 학식이 많으면서도 학식이 적은 사람에게 물으며 있으면서도 없는 듯하고 꽉 차 있으면서도 텅 빈 듯하며 남에게 욕을 보아도 잘잘못을 따지지 않으며 다투지 않는다.
하지 말아야 하는 네 가지가 있다. 무슨 일이든 확실하지 않는데도 지레짐작으로 단정을 내리는 의심, 자기 언행에 있어 반드시 틀림없다고 단정 내리는 확신, 자기의 의견만 옳다고 고집하는 고집, 매사를 자기만을 위한 이기적인 아집이다. 덕이 있어야 한다. 덕이 있는 자는 반드시 훌륭한 말을 한다. 그러나 입으로 훌륭한 말을 하는 자가 반드시 덕이 있는 자는 아니다. 덕이 있으면 사람은 결코 외롭지 않은 법이다. 반드시 공명하는 자가 나타나는 것이다. 만일 외롭더라도 그것은 일시적인 것이다. 도리에 어긋나는 약속은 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결코 이행할 수 없기 때문이다. 많이 듣고 적게 말하라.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가르침을 들어야 한다. 그러나 그것을 입에서 낼 때에는 참으로 납득한 것만 하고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것은 입 밖으로 내는 것을 삼가야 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비난을 적게 받게 되는 것이다. 높은 자리에 있다면 이 말을 기억하라. 가령 반반한 판자를 굽은 판자 위에다 두게 되면 아래에 있는 굽은 판자도 반반하게 된다. 사람도 이와 같아서 바른 자를 위에다 앉히면 백성이건 부하이건 스스로 바르게 되어 심복하게 될 것이다. 허물로 사람을 알 수 있다. 사람의 과실에는 저마다의 유형이 있다. 그러므로 과실만 보고도 그 사람의 인덕을 알 수 있다. 잘못이 있다면 숨기지 말고 고쳐라. 군자일지라도 인간인 이상 과실은 있게 마련이다. 그러나 그 과실은 일식이나 월식 같은 것이다. 누구에게도 숨기지 않기 때문이다. 사람은 누구나 이것을 보게 된다. 동시에 군자는 곧 그 잘못을 고친다. 그때에는 일식과 월식이 끝났을 때처럼 그 빛남을 우러러보듯 군자의 덕을 우러러보게 되는 것이다. 모르는 것은 부끄럽지 않다. 당신이 알고 있을 때는 똑똑히 알고 있다고 말하고 잘 모르고 있을 때는 솔직하게 모른다고 시인하는 것이 바로 참된 지식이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라. 곡식에는 싹이 트고서도 이삭을 내지 못하고 꽃을 피워내지 못하는 것도 있고, 모처럼 이삭을 내고 꽃이 피어도 열매를 맺지 못하고 끝나는 경우도 있다. 이처럼 열 살의 신동이라 불리우던 사람도 삼십 세 범인으로 끝나는 자도 있다. 그리고 너는 아직 피지 못한 꽃이다. 남의 충고를 달갑게 받아들여라. 그러나 윗사람이나 친구 간에 너무 잦은 충고나 간언을 하지는 말라. 부정적인 말은 적으면 적을수록 좋다. 남에게 듣기 싫은 성난 말을 하지 말라. 남도 그렇게 너에게 대답할 것이다. 악이 가면 화가 돌아오니 욕설이 가고 주먹이 오간다. 유익한 벗이 셋이 있고 해로운 벗이 셋이 있다. 견문이 많은 이와 벗하면 유익하다. 그러나 위선적인 이와 아첨하는 이와 말을 잘 둘러대는 이와 사귀면 해롭다. 사람의 마음. 무릇 사람의 마음은 험하기가 산천보다 더하고 사람의 마음을 아는 것은 하늘보다 더 어려운 것이니라. 하늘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과 아침, 저녁의 구별이 있지만 사람은 꾸미는 얼굴과 깊은 감정 때문에 알기가 어렵다. 외모는 진실한 듯 하면서도 마음은 교활한 사람이 있고 겉은 어른다운 듯 하면서도 속은 못된 사람이 있다. 겉은 원만한 듯 하면서도 속은 강직한 사람이 있고 겉은 건실한 듯 하면서도 속은 나태한 사람이 있다. 또한 겉은 너그러운 듯 하면서도 속은 조급한 사람이 있다. 그러므로 군자는 사람을 쓸 때 먼 곳에 심부름을 시켜 그 충성을 보고 가까이 두고 서서 그 공경을 보며 번거로운 일을 시켜 그 재능을 보고 뜻밖의 질문을 던져 그 지혜를 보며 급한 약속을 하여 그 신용을 보고 재물을 맡겨 그 어둠을 보며 위급한 일을 알려 그 절개를 보고 술에 취하게 하여 그 절도를 보며 남녀를 섞여 있게 하여 그 이성에 대한 자세를 보아야 한다.
이마저 어렵다면 먼저 그 사람이 행하는 바를 잘 보고 이에 그렇게 하는 까닭이나 이유를 잘 살피며 그 사람이 편안해하는 것을 꼼꼼히 들여다본다면 사람들이 어찌 그 자신을 숨기겠는가. 모든 사람이 그를 좋아하더라도 반드시 살피고 모든 사람이 그를 미워하더라도 반드시 살펴야 한다. 진정한 군자는 이미 유능하면서도 능력이 없는 사람에게 묻고 학식이 많으면서도 학식이 적은 사람에게 물으며 있으면서도 없는 듯하고 꽉 차 있으면서도 텅 빈 듯하며 남에게 욕을 보아도 잘잘못을 따지지 않으며 다투지 않는다. 하지 말아야 하는 네 가지가 있다. 무슨 일이든 확실하지 않는데도 지레짐작으로 단정을 내리는 의심, 자기 언행에 있어 반드시 틀림없다고 단정 내리는 확신, 자기의 의견만 옳다고 고집하는 고집, 매사를 자기만을 위한 이기적인 아집이다. 덕이 있어야 한다. 덕이 있는 자는 반드시 훌륭한 말을 한다. 그러나 입으로 훌륭한 말을 하는 자가 반드시 덕이 있는 자는 아니다. 덕이 있으면 사람은 결코 외롭지 않은 법이다. 반드시 공명하는 자가 나타나는 것이다. 만일 외롭더라도 그것은 일시적인 것이다. 도리에 어긋나는 약속은 해서는 안 된다. 그것은 결코 이행할 수 없기 때문이다. 많이 듣고 적게 말하라. 될 수 있는 대로 많은 가르침을 들어야 한다. 그러나 그것을 입에서 낼 때에는 참으로 납득한 것만 하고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운 것은 입 밖으로 내는 것을 삼가야 한다. 그렇게 함으로써 비난을 적게 받게 되는 것이다. 높은 자리에 있다면 이 말을 기억하라. 가령 반반한 판자를 굽은 판자 위에다 두게 되면 아래에 있는 굽은 판자도 반반하게 된다. 사람도 이와 같아서 바른 자를 위에다 앉히면 백성이건 부하이건 스스로 바르게 되어 심복하게 될 것이다. 허물로 사람을 알 수 있다.
사람의 과실에는 저마다의 유형이 있다. 그러므로 과실만 보고도 그 사람의 인덕을 알 수 있다. 잘못이 있다면 숨기지 말고 고쳐라. 군자일지라도 인간인 이상 과실은 있게 마련이다. 그러나 그 과실은 일식이나 월식 같은 것이다. 누구에게도 숨기지 않기 때문이다. 사람은 누구나 이것을 보게 된다. 동시에 군자는 곧 그 잘못을 고친다. 그때에는 일식과 월식이 끝났을 때처럼 그 빛남을 우러러보듯 군자의 덕을 우러러보게 되는 것이다. 모르는 것은 부끄럽지 않다. 당신이 알고 있을 때는 똑똑히 알고 있다고 말하고 잘 모르고 있을 때는 솔직하게 모른다고 시인하는 것이 바로 참된 지식이다. 스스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라. 곡식에는 싹이 트고서도 이삭을 내지 못하고 꽃을 피워내지 못하는 것도 있고, 모처럼 이삭을 내고 꽃이 피어도 열매를 맺지 못하고 끝나는 경우도 있다. 이처럼 열 살에 신동이라 불리우던 사람도 삼십 세 범인으로 끝나는 자도 있다. 그리고 너는 아직 피지 못한 꽃이다. 남의 충고를 달갑게 받아들여라. 그러나 윗사람이나 친구 간에 너무 잦은 충고나 간언을 하지는 말라. 부정적인 말은 적으면 적을수록 좋다. 남에게 듣기 싫은 성난 말을 하지 말라. 남도 그렇게 너에게 대답할 것이다. 악이 가면 화가 돌아오니 욕설이 가고 주먹이 오간다. 지금까지 공자의 가르침이었습니다. 도움이 되는 교훈이길 바랍니다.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